수장고라는 곳이에요. 저희가 다 만든 표본들을 보관해 놓는 곳인데요.
공작새부터 바다 거북까지 생소한 모습의 여러 박제들 사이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수장고 중앙에 위치한 이 거대한 호랑이 두 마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당장이라도 달려들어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로 사냥감을 낚아챌 것만 같죠?
이 두 마리 호랑이 모두 저희 동물원에서 살다가 노령으로 자연사한 개체들이에요.
음.
이름은 코아라고 그 당시에 가장 잘생긴 호랑이였다고 해요.
동물원의 마스코트와도 같았다는 코아와 하누리가 윤진아 박제사의 손을 거쳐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이렇게 재탄생을 했습니다.
이야.
예전에 호랑이 박제들 많이 보시면 그냥 정자세로 서 있거나 아니면 그 상태에서 입만 벌리면서 포효를 한다든지 이런 자세가 많았는데 좀 자연스럽고 그 뭔가 임팩트 있으면서 <laughs> 뭔가
그렇죠.
<laughs> 그런 느낌
크고 웅장한
고민을 많이 하시는군요.
나요.
느낌으로 호랑이가 달려가는 장면을 연출을 해봐야겠다.
<laughs>
그래서 자료조사에만 수개월, 두 호랑이를 돌봤던 사육사들과 면담까지 했답니다.
와.
동물원에서의 국한된 모습이 아닌 야생에서의 모습까지도 담고자 했고 그 결과 약 일 년에 걸쳐 설원을 달리는 시베리아 호랑이의 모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생생한 고증만큼이나 화제가 되며 과학적, 예술적으로도 인정받았다고 하네요.
어, 많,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되게 신기하고 좋았어요. 뭔가 박제 이미지가 원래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약간 그런 점들이 긍정적인 모습으로 조금 보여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그때 제작진의 눈에 띈 또 하나의 특이한 박제. 자세가 좀 특이하죠?
얘는 왜, 왜 이러고 있어요?
이거는 늑대인데요.
음, 음.
그 장난스럽게 그 뼈다귀를 뜯으면서 쳐다보는 듯한.
귀엽네요.
생각보다 다 이렇게 가만히 있질 않군요. 다 이렇게 음, 다, 다 뭘 하고 있네.
아, 가만히. 네, 약간, 네, 뭐, 인상적, 인상을 받으면은 그 보는 사람들도 그 동물에 대해서 더 훨씬 관심이 가게 되고 그 동물을 보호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녀가 생동감 넘치는 자세를 고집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를 위해 여러 동물의 구조를 그리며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녀가 하루 일과 중 꼭 들른다는 곳. 작업실에서 나와 살아있는 동물을 관찰하는 게 어느샌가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제가 딱 원하는 포즈의 사진이 인터넷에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살아있는 동물을 가까이서 이렇게 관찰할 수 있다는 게, 그것도 매일매일 제가 원할 때 제가 찍은 사진과 영상들을 나중에 박제할 때 참고 자료로 보면서 그게 다 저의 어, 자산이자 뭔가 되게 좋은 자료가 돼요.
동물을 좋아하던 미대생이 박제사가 된 지 벌써 십일 년이 되었답니다. 앞으로 박제사로서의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유튜브나 뭐 인터넷 뉴스 올라가면 악플 진짜 많이 달려요.
아, 그래요?
<laughs> 굳이 동물을 죽어서까지 저렇게 괴롭혀야 되냐, 두 번 죽이는 일이다, 이렇게 많이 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마음도 이해는 가지만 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표본이 하나의 귀중한 연구 자료고 저희 후대 과학자들을 위한 소중한 기록이거든요. 이걸 통해서 더 많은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보호할 수도 있고 멸종을 조금 더 늦출 수도 있고 그런 연구 자료로서의 가치를 조금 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진짜 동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후대에 있는 박제사들은 좀 환영받는 분위기에서 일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